헌법재판소의 탄핵 심판 결과가 어떻게 나오든 법의 결정을 존중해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이 목사는 어제 기자간담회에서 우리나라의 망국병이 편가르기라면서 양극화된 이 사회를 어떻게 통합할지 숙제를 해결하는데 종교계가 한마음이 됐으면 좋겠다며 이같이 말했습니다. 또 일부 목사들이 주도하는 집회와 관련해 성경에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말라 했다면서 극단으로 가는 건 주의해야 한다고 덧붙였습니다.
이영훈 목사님, 하나님 말씀을 버리고 좌익 사상에 물들었습니까? 선은 선하다, 악은 악하다고 진리의 말씀을 정의롭고 공의롭게 선포하십시오. 양극화, 망국병이 아니라 거짓과 진실의 싸움입니다. 통합이라는 명분으로 거짓을 두둔하지 마십시오. 이영훈 목사, 그동안 긴가민가 했는데 좌우에 대한 말씀을 듣고 보니 성경에 대해서 우매합니다. 이러니 많은 영혼이 죽는 겁니다. 온갖 추문도 있었는데 목회 똑바로 하세요. 좌편향된 법관이 4명이나 있다고 드러났는데 헌재의 판결을 기다리자고요? 좌편향된 헌재의 답을 기다린다는 것은 좌편향의 뜻을 받아들이라는 것입니까? 눈을 열어보세요. 이 목사는 왜 맨날 이랬다 저랬다 변덕을 부릴까? 혹시 북한에 협박당하셨나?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말라는 말씀, 신명기 28장 14절. 그 의미는 정치적 좌우가 아니라 하나님 말씀을 떠나서 자기 멋대로 살지 말라는 뜻으로 안다. 줏대 없는 정치적 중립의 의미는 아니다. 기독교는 공산이념과 같이 갈 수 없다는 것을 알면서도 현 시국의 교회가 정치적 중립을 지향한다면 이거는 하나님을 반하는 행위다. 옳습니다. 정확한 말씀입니다. 죄짓고 살면 분별력을 다 잃어버립니다. 중도는 아닌 것, 주님 편에 서라는 것 아닌가요? 공산주의, 민주주의 갈라질 수밖에. 좌로 우로 치우치지 말라. 정의가 아니면 치우쳐야죠. 정의와 불의라면 극우 극좌가 맞다. 극우? 성경에 미지근하지 말라 했다. 따뜻하던지 차던지. 이것도 저것도 치우치지 말고 기도만 해라. 과연 맞을까요? 하나님이 싫어하실 것 같은데요. 이영훈 목사, 사람을 두려워하다가 드디어 사꾼이 되었네요. 예수님과 천사들은 피눈물, 마귀는 늘 박수치는 목사는 누구일까요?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말란 하나님의 말씀의 뜻은 옳고 바른 길을 벗어나지 말라는 말씀인데 어떻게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말라는 말입니까?
명예 권사짜리 백바가지 몇 개를 뒤집어 쓴들 뭐합니까? 말씀과 분별력을 다 잃어버린 것을. 삼손, 그래도 삼손은 마지막엔 하나님의 긍휼이 있었는데. 이 목사, 너나 잘해라, 너나 잘해. 너나 잘하세요. 조용기 목사님 마지막 설교에 발 쓰고 나와서 주 예수의 은혜를 잊지 말라고 하셨는데 거목 중 거목이다. 지금 대형 목사님들은 조용기 목사처럼 주 예수의 은혜를 간절히 찾고 성령을 사모했는가? 기도를 많이 했는가? 복음을 증거했는가? 현재 목사님들은 회개하기 바랍니다. 존중 같은 소리. 좌파 목사야 정신 차려라. 이영훈 목사 부끄러운 줄 아세요. 조용기 목사님이 천국에서 땅을 치고 계시겠네요. 나라가 공산화되는 걸 인용하라고? 북한 가서 선교나 하시지. 목사가 어떻게 저런 말을. 정신 차리시오. 혹시 북에 갔다 오신 분인가? 기쁨조 사진 협박? 이 목사님, 나라가 공산화돼도 목사일까요? 이영훈 이자도 평양 방문했나? 좌로나 우로나, 좌로나 우로나는 좌파 우파가 아니고 하나님 쫓아가는데 치우치지 말라는 것임. 목사가 말씀을 글자로만 해석하니 성도들이 뭘 배우겠나? 사건 목사의 전형. 이영훈 씨 끝이 왔네요. 그건 아니다. 회개하기 바랍니다. 자칭 진보 세력을 모조리 피바다 불바다로 만들면 나라는 통합된다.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말라는 말씀을 어떻게 저런 뜻으로 말씀하시지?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말고 내 발을 악에서 떠나게 하라. 잠언 4장 27절 라고 말씀하신 걸 앞부분만 써서 이상하게 뜻을 말씀하시면 안 됩니다. 무식한 티를 내시고 계세요. 여의도 순복음 성령 떠난 지 좀 됐다. 왜 존중해야 되는데? 종교가 어떻게 하나 되겠는가? 종교다원주의에 빠진 목사가 주장하는 변하지 않는 한 가지. 하나가 되는 것. 줏대 없는 북으로. 이영호 목사님, 좌파들한테 무슨 약점 잡히셨나? 갑자기 너무나도 비겁한 태세 전환. 공산주의자들 몰아내야 한다면서요. 전광훈 목사님 최고라면서요. 하나님이 두렵지 않소? 저 그리스도 아닌가? 정신 차려라. 종북주사파한테 협박이나 당하고 무슨 약점을 잡혀서 사람을 무섭고 하나님은 두렵지 않나? 사람은 무섭고 하나님은 두렵지 않나?
너나 그렇게 해라. 법을 지키지 않는 법관을 존중하라고? 푸, 정신 차리세요. 목회자는 옳고 그름 선악에 대해서 이야기해야죠. 악인을 의롭다 하며 의인을 악하다 하는 이 두 자는 다 여호와의 미워하심을 입느니라. 한때 조교에 열심히 다녔고 기복신앙, 미신 설교 같은 설교만 하는 조용기 목사 싫어. 젊은 목사를 기대했었는데 실망스럽다. 그 후 개신교 끊음. 광화문 떠버리 같은 목사류는 목사라고 할 수 없지. 전광훈 목사님 말씀하시는 거예요? 예수님은 없고 어디 예수님이 없어요? 맨날 예수님만 전하는데? 뭔 설교에 예수님만 전하는데? 들은 거야 안 들은 거야? 정치질 돈만 좋아하는. 누가 정치질 돈만 좋아해? 나라 살리려고 하는 건데 교회 살리고 자유통일 복음통일 하려고 하는 건데 설교를 한 번도 안 들어왔구만. 광화문 떠버리 사이비들. 예수님 팔지 말아야 한다. 언제 예수님을 팔았어? 예수님을 믿으라 그랬지. 예수님을 거저사라 했지. 거저사. 조용기를 부관참시해야 나라가 산다. 편집하여 조작방송하지 마세요. 이 목사도 공산주의는 싫어합니다. 공산주의 싫어하는데 공산주의자들은 왜 못 알아보지? 이런 긴박한 타이밍에 뭐하러 기어 나와서 인터뷰에 나온 자체가 문제임. 가만히 있으시지 왜 나와가지고 나는 좌파다 이런 의심을 하게 한답니까? 조용히 있으면 중간이라도 가지요. 목사님 최고라고? 뭐가 최고입니까? 마음 변한 좌편향 목사 찬양입니까? 악법도 법이다 말하는 것이 정상입니까? 정말 웃기는 세상이다. 그 말은 뭐냐? 공정하지 않은 어떤 판결도 수용하라는 말이냐? 눈을 열어서 진리를 보는 눈이 되거라. 순복음교회 목사가 뭔데 그런 말을 짓거리냐? 가당치도 않다.